예, 끝났어. 얘. 얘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이제. 얘가 약간 신경이 거슬리긴 한데 그냥 패스. 이거 보니까 결국 내려가기는 해야 돼. 고작 허브 따위로 이게 이, 입을 쓱 닦고 이 동네가 아니었어 지금 보니까. <laughs> 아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반갑습니다.
Oh my god.
반갑습니다.
This is getting worse.
반갑습니다. 아, 아무도 안 계시네. 오케이. 확인사살 기가 막혔고요. 아, 다시 못 올라가죠. 분명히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원래 노빠꾸에서는 무조건 애들이 나와. 끝! 그렇지. 비셔에는 깔끔하게. 야, 매그넘이 세긴 세다. 와, 이거, 이거 뭐예요? 야, 방금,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데? 쏴 마로, 쏴 마로, 이거. 쏴 마로. 쏴. 의미 없었다. 예. 나의 모자른 짓이었다. 나를 그만 용서해줘, 이 녀석아. 그냥 이건 테러잖아. 돌아가는 길이잖아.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뭐, 임마, 뭐, 화로, 뭐, 어. 뭐, 말을 해. 나이씨, 깜짝이야. <laughs> 형, 거기 있으면 거기 있다고 이야기를 하지. 난 돌아갈 거거든.
과연 우리가 먼저 돌아갈 수 있을까요? 어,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망했어. 이쪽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 어. 두 마리였어, 심지어. 고생했고, 만수무강하고, 니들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됐거든. 없어. 세뱃돈 없어, 이 녀석아. 아저씨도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만해. 아저씨도 먹고 죽으려도 돈이 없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형한테 지금 어. 뭘 달라고 지금 세뱃돈을 달라고. 내가 받을 판국이야 지금. 일단은 굉장한 이득을 본 거예요. 저거 방금 전에 안 잡고 왔잖아요. 음, 이렇게 되면 저거를 열 수 있는 뭔가를 찾아. 오, 하나 더. 전자부품. 예. Yeah. 아, 꼽아야지만 돼 이건 또. 일단 뭐 꼽아요. 그러면은 킹. 일단 킹을 꼽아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네. 일단 이거 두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여기도 퀸이구나. 그럼 일단 이거 뽑아가지고 오고. 이렇게 또 퍼, 퍼즐이 되는구나. 오케이. 이렇게 꼽으면 되지 그러면. 또, 또 뭐 없나? 이 층이요? 그러겠네. 올라가는 길이 있죠? 누구십니까? <laughs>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아, 또 저기 또 계시는구. 뭐 화염 방사기가 있으니까 기다리라고. 화염. 아유! 반사신경 사, 어. 실화냐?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뭔가? 어? 저거를 열고, 아, 여기 있네. 이게 킹이죠? 근데 느낌이 안 좋은 게 이거까지 줬어. 왠지 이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나중에 더 힘들어질 것 같아, 지금 느낌이. 이미 힘들어졌다. <laughs> 너 때문에 힘들어, 나 지금. 어. 뭐야, 이거. 결국 한 바퀴 돈 건데요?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리 와봐. 아니, 그러면은 방법이 있어요. 아, 걸음 겁나 느리네, 진짜. 아, 됐다, 됐다. 아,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어. 어, 놀아줘, 놀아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 놀아주지, 이 녀석아. 어? 노라는 드릴게 가만히 있어. 돈까지 뽑아갔는데 그게 거기서 뛰쳐나오네, 이분이. 진짜. 너 진짜 매너 없는 거 알지? 거기서 그렇게 뛰쳐나오면. 아야하, 화염 방사기. 자글자글 길게 눌러 화염 방사기를 사용합니다. 화염 발사 시간이 길어질수록 불길이 더 거세집니다. 하지만 연료도 같이 타겠지. 딱 봐도 알 수 있는 이야기야. 어. 근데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데 굳이 저거를 열 필요가 있나? 어차피 가져가야 돼, 이거. 어? 뭐야? 탄이 모자라? 아, 이거 저거 버리기는 좀 아까운데? 뭐가 이렇게 됐냐? 세 개. 이거, 이거를 버릴게요, 그냥. 어, 이게 차라리 저거 버리는 게 나아.
음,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는지 알겠다. 잘못 꼽았구만. 요거를 하고 여기에다가 킹, 킹을 꽂고 정말 은, 은근히 은근히 뻘짓이죠. 은근, 은근히. 예, 다 회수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역시 우리 시청자분들 모르시는 게 없어. 완벽해. 전 여러분만 믿고 갑니다, 진짜. 빨간 약초? 먹을 데가 없다. 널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 플러그 소켓, 플러그 소켓, 플러그 소켓, 플러그 소켓. 뭐예요? 뭘까? 아직 빨간색이 남아있다라는 뜻은 여기서 먹, 먹을 수 있는 게 뭐 남았다는 뜻 아니에요? 저 허브 때문에 그런 건가 그러면? 더 이상 먹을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봤을 때는 어, 플러그를 그냥 이용해서 문 열기, 이게 끝이야. 그렇죠? 허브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여기 왔어. 돌아가는 게 문제야. 돌아가다가 돌아가실 수도 있어. 뭐야? 숨었네? 어, 불 때문에 숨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뭐. 나야 꿀이지? 그렇게 되면은. 후후. 이렇게 해서 여기로 통과하면 되니까요. 안! 아직 한 발 남았다, 이 자식아! 아니, 저걸 왜 잡히는데, 자꾸. 알, 택, 건!
와, 나 다 두고 왔는데. 어? 화염은 다, 요 다음 턴이라도 아껴야 된다고 끝났는데요? 이미 썼어. 난 죽을란가 보다. 괜찮아요? 어, 우리 뭐 하드코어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저기요, 선생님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 그렇, 압력 그렇고요 말고요. 연로가 나올 거라고요?
Need this toxin out.
그러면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하긴 원래 저런 아이템 함부로 쓰면 안 되긴 해. 아, 독소 빼내야 되는데 이거. 독 때문에 죽지는 않겠지? 그래도 한 삼백 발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고 갑시다. 백 발 정도 쓴 거니까. 대신 매그넘탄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씨, 어, 야, 상자 앞에서 죽는 거 아니지? 너 죽으면 진짜 죽여버린다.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독소를 제거하면 일시적으로 피해량을 줄이고 독에 면역이 생깁니다. 독소 제거 및 체력을 약간 회복시킵니다. 이거 먹어야지. 그렇지. 먹어, 배고프니까. 완벽해. 애가 퀸이었죠? 아까 전에 내 기억에는. 애가 퀸이었고 그 다음에 애가 킹이었어. 내 기억에는 애가 킹이었어. 어. 그리고 잠깐만요. 아씨, 하지마 좀. 나이트는 나이트. 잠깐만, 아까 처음에 설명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비숍과 퀸은 나란히 붙어있지 않는다. 저쪽이 퀸이 맞고, 그러면 룩이에요. 퀸, 룩. 그리고 잠깐만, 아이씨. 뭔가 잘못 이해했는데? 아니구나. 퀸, 퀸이고. 맞아, 맞아. 내가 아까 전에 했던 게 맞아. 애가 룩이거든요. 애가 룩이야, 룩. 애가 룩이니까 이거 거고. 그리고 룩이랑 퀸하고 마주보고 있었다고 하니까 애가 퀸 맞고, 또 비숍하고 퀸은 겸상 안 한다 그랬죠? 그러면 얘가 킹이 맞고. 어. 겸상 안 하면 여기밖에 없지. 그리고 너는 그냥 들어가고. 너가 비숍이냐 그러면? 예. Yeah. 저게 좀 가물가물해가지고 제가 비숍인지 아닌지.
Okay. Almost there, Ada.
아, 검, 겸상 안 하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뭐 이런 거 좀 내가 오해할 줄 알았지. 감사합니다. 먹고 죽을 애도 없었어 아이템이.
Damn it. Need the power on first.
타노스 형 올 때가 됐는데. 동구 형? 동구 형이 슬슬 오실 때가 되신 것 같아요. 형아. 그래, 그냥 이거는 파란색은 먹고 밥은 이걸로 가자. 피가 빵빵하게. 그렇지. 아, 또 이거야? 일단은 첫 방은 거른다. 어. 첫 타임은 거릅니다, 일단은. 어. 한 가져온 것도 이것이 연륜이라는 거다. 아우, 깜짝아!
Jesus Christ!
God damn it. 저걸 잡아야 된다는 거야, 설마? 그러네요.
와우! 어, 매제! <laughs> 어이씨.
It's still alive?
그래, 나 따위한테 잡혀 허접할 형이 아니었어, 저 형이, 진짜. 잠깐만요. 야, 너 뛰어다니냐? 소리가 왜 이래? 아니, 이거 뭐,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이거, 이거 뭐,
Now I got you.
뭐야, 뭐, 뭐, 뭐 한 거야? 아니, 저기요, 잠깐만, 이거 뭔 퍼... 아, 형, 잠깐만! 아이. 아, 저렇게 하는 거였어? 아니, 그러면 설명을 해주던가. <laughs> 씨. 야, 진짜, 설명도 없이 느닷없이 이거 뭐야? 이것도 시간 걸리는데? 아, 이것도 시간 걸리는구나. 다시 해야겠다. 너무 시간 잡아먹는데요? 농담이 아니라?
Now I got you.
꺼져! 나한테 졌다고 하라고 하지마. 나 지금 빈정상했어, 가끔. 어. 안 해. 어, 이번에 공격 안 할 거예요. 뭐 지옥 모드를 쓸 거냐고 물어보는데, 어, 빈정상해서 안 해. 아직 한 번 더, 어. 와! 조개 잡히네!
그러면 일단은 성강이를 한번 써가지고 기절시키고 두 번 기절시키는 게 맞겠다. 어. 이거랑 요거, 어, 이거 두 번 쓰면 두 번은 기절시킬 거예요. 일단은 섬광 수류탄! 눈뽕이니 아주 그냥 뿅맛이 나갔구나. 그렇지. 와우. 좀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일단 그로기 상태로 만들었죠.
Now I got you.
가버려! 꺼져 이 자식 그냥. 바로 이 맛이 아닙니까? 헤, 눈가에 먹물을 쭉. 뭐야, 한 번 더 해야 돼? 야, 이거를 몇, 몇 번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한 번으로 안 끝나는데? 아, 총 두 번 해야 돼요? 아우, 징글징글하다. 와, 그게 다네.
Let's do this.
와, 근데 이거를 어떻게 망했다는 이야기죠. 제가 이쪽으로 안 와가지고 아까쯤에. 아, 진짜 씨알도 안 먹히는구만. 일단 요거 해놓고, 어, 와, 진짜 이건 잠깐만요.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기절시켜놔야겠다. 그러면은 그게 그게 빗나가네. 와, 일단 모르겠고 하나, 하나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진짜 저 타이밍이 좀 느려가지고. 가버려! 꺼져! <laughs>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리자지. <laughs> 살려달라고 개소리나 하고 있네. 어우, 즐긴 거 봐. 아, 구질구질하게 왜 이래. 우리 헤어져.